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ime is up and I'm calling up my friends. Ain't no wonder why, ain't no wonder I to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e up and you wanna be my fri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안녕하세요. 토지왕 춘심입니다. 오늘은 초정리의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 초정리에 위치한 펜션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펜션은 손님들이 와서 두 번 놀라는 펜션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입구에 들어오면 들어와서 아, 이게 뭐 창고같이 생겼어. 이게 무슨 창고 아니야? 공장 아니야? 이러는데요. 이렇게 해서 창고 같은 펜션이라 해서 한번 놀라고요.
또 안에 이렇게 내부에 들어오면 이제 여기가 또 서프라이즈 이렇게 안에 야외 수영장이 또 대형으로 크게 되어 있고 실내 내부를 보면 또 너무들 만족스러워서 그래서 두 번 놀라는 <laughs> 펜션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펜션은 초정리에는 전국에서 유명한 아주 유명한 초정약수, 세계 3대 광천수라고 하는 초정약수가 있는 펜션인데요. 이 전체 펜션을 이 대형 풀장에 들어가는 물, 실내 내부에서 쓰는 모든 일체의 물을 초정약수를 사용하고 있는 아주 그런 펜션입니다. 이게 전국에 펜션은 많잖아요. 근데 이 약수를 사용하는 펜션은 아마 이 펜션이 전국에서 유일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같은 펜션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요 펜션 실내하고 또 여기 약수를 쓰고 있는 또 관정이 아주 오래된 관정이 두 개가 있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펜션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름 한철 굉장히 성수기 때도 주차 걱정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주차를 잘 할 수 있게 해놨고요. 여기 하나 보이는 게 요게 관정이에요. 관정인데 이게 지하 150m로 판 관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초정이라 그래서 다 초정 약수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 물줄기가 지나가는 곳에만 요 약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파기만 하면 약수가 나오는 자리. 그래서 여기는 지하 150m 관정이고요. 또 제가 다른 450m 관정을 한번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이쪽으로는 그 손님들 휴식할 수 있는 휴식 공간, 잔디와 정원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는 게 지하 450m까지 파놓은 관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워낙 그 깊게 파놓은 관정이라 탄산이 굉장히 강한 지하수예요. 그리고 처음에 봤던 거는 150m라 탄산이 한 중간 정도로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탄산이 굉장히 강한 그런 <laughs> 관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안에 실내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굉장히 방이 넓죠. 여기가 다른 펜션에 비한 가장 큰 특징은 이게 4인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방인데 이렇게 커요. 거실과 주방이. 그리고 이제 안방? <laughs> 방이 하나 또 있는데 안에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제 여기 왼쪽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공용 화장실 있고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그리고 반신욕장, 여기 전체 초정약수를 쓰는 반신욕장이 있고, 반신욕장에서 바로 저 야외 수영장으로 이제 이용을 할 수 있게 문이 또 별도로 있고요. 여기 주방도 보시면 이제 기존에 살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주방을 크게 잘 기역자로 해놨어요. 그리고 이런 그 냉장고나 TV 같은 것도 불편하지 않게 아주 큰 거로 잘 해놨고요. 여기가 현관이에요. 여기가 들어오는 현관인데 요 방으로 들어오는 문이 두 개 있어요. 제가 이제 야외 반신욕장과, 아니다, 야외 <laughs> 수영장, 그리고 야외 뭐 바베큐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는 쪽에서 들어왔고요. 이제 현관이 두 개가 있고, 여기 또 하나 다른 특징을 또 설명을 해드리면 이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다 전 객실이 다 화장실이 두 개씩 있어요. 여기 방 안에도 또 화장실이 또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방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가 4인실 기준인 방이고요. 이제 6인실 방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는 굉장히 큰 펜션이네요. 거실과 주방이 우리 집, 제가 살고 있는 집보다 큽니다. 여기 6인실 기준이래요. 6인실 기준이고 이제 최대 8인까지 했는데 여기는 워낙 방이 크고 이 기준 인원을 이제 6명 이상이니까 가족 모임, 뭐 회사, 여기는 뭐 부모님들 회갑이나 이런 걸 같이 이제 옆에 방하고 합쳐서 가족 모임을 많이 하는 그런 아주 실속형이고요. 여기 오른쪽에도 보시면 이제 화장실하고 샤워부스, 반신욕장이 있는데 여기 반신욕장은 엄청 커요. 애기들 거의 풀장으로 쓸 정도로 큰 반신욕장인데 좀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방이 두 개예요. 이제 투룸인데 이쪽 방 하나 또 방 하나 있는데 이쪽으로는 또 화장실이 별도로 따로 되어 있어서 화장실이 여기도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하고 여기 싱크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여기는 뭐 살림을 하셔도 되는 그럴 정도의 그 방 크기이고요. 여기 오른쪽이 현관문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그리고 여기 신발장도 굉장히 뭐 일반 가정집에서 쓸 수 있을 만한 크기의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반신욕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방마다 다 딸려있는 요 반신욕장 보여드리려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냉수, 온수가 나오고요. 여기 화장실이랑 바로 요 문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밖으로 나가는 야외 수영장으로 나가는 문이 두 개 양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 반신욕장은 방마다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초정약수가 들어볼까요? <laughs> 이렇게 전 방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나오고요. 여기는 반신욕장이 조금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다른 방들은 조금 작아요. 그래도 이게 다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실속형인 그 반신욕장 보여드렸습니다.
예, 제가 오창 삼겹살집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요. 현수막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한 번만이 아니고 한 번도 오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 이렇게 써 있었는데요. 이 펜션이 그래요. 한 번도 오지 않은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을 정도로 여기는 한 번 와본 사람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펜션입니다. 여기 아까 보여드렸듯이 가족 단위로는 여기가 많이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사 워크샵, 지금은 이제 코로나라 이렇게 많은 인원이 모이지를 않지만 그래도 이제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위치가 이제 여기 초정이 전국에서 찾아올 수가 있는 오기 좋은 이제 중간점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초정 약수가 있어서 여기 이제 세종대왕, 세조대왕께서 이제 그 피부 질환을 치료했다는 그 일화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최근에 또 초정 행궁을 또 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볼거리도 굉장히 좋고 또 와서 또 치유가 되는 그런 펜션입니다. 그래서 펜션도 좋지만 이게 아까 내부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살림을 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크기예요. 그래서 뭐 종교단체에서 치유센터나 힐링센터 요런 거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냥 이런 광천수를 이용한 펜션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초정 스파클 펜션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